메리 크리스마스. 네, 옆에 분과도 인사하겠습니다. 즐거운 성탄절입니다. 네. 네, 저 크리스마스 되니까 좀 마음이 좀 들뜬 기분도 있고요. 또 기대하는 것도 있고요. 이때가 또 선물을 뭘 받을까 하는 기대도 있고 참 여러 가지의 마음이 복잡하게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정말 그런 마음 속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자리를 지켜가면서 하나님 뜻대로 잘 형통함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축복합니다. 성탄절 이렇게 가까이 우리가 생각하게 되면은 그건 무엇보다도 좀 우리가 성탄절엔 좀 사랑을 베풀고 또 이렇게 따뜻함을 갖는 모습을 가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더 하게 됩니다. 절망하고 또 낙심하고 있는 사람들, 또 상처를 안고 있는 자들, 그런 마음속에 우리의 그런 따뜻한 손길이 또 필요한 때가 바로 이때가 아닌가. 다시 얘기하면 성탄절 그러면은 사랑의 축제가 막 일어나는 그런 기쁨의 그런 모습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기독교 신앙에서는 네 가지 중요한 신앙 기틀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은 하나님에 대한 창조라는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그의 형상대로 창조해 주신 것, 그것을 믿고 감사하고 그 형상의 모습에 아름다움의 향기를 나타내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 임마누엘 신앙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러므로 그의 능력에 못할, 못할 믿음이 없다라는 것을 갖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뭐냐? 바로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 이후에 죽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신앙, 정말 그 은혜의 신앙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서 또 함께 회복할 수 있는 기쁨을 가지고 그 천국 백성으로서 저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냐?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신앙이죠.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것은 바로 재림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오심을 통해서 심판 때 우리가 함께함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부활할 수 있는 그 믿음을 갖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네 가지의 그런 신앙 기틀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았듯이 이 본문에서도 보게 되면 죄 아래 있고 율법, 정죄 아래 있는 우리를 그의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여주, 보내주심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그런 은혜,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기업을 받고 누리는 자가 되었다는 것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탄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아들, 그의 모습이 성육신하여서 우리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의 사건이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시간 속으로 들어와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 다시 보면은 하나님의 그의 아들을 희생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희생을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그 은혜가 바로 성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보면은 예수님의 그런 역사적인 그 배경이 쭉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 아구스토가 로마 제국의 그 물론 그의 식민지였던 그 많은 나라들까지 인구조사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인구조사를 하게 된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정확하게 세금을 거두어 드리기 위해서 그런 물질적인 것을 많이 얻기 위해서 그의 호적을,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호적지로 가서 뭐 예를 들어서 혼인을 한 사람들이나 그 혼인을 통해서 이제 가정을 이루고 또 가정에서 또 새로운 탄생이 일어났을 때 그런 것들의 그런 모든 상황들, 또 사망한 자들, 이런 호적에 관한 신고를 하기 위해서 각자의 고향으로 다 돌아가서 호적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때 요셉과 마리아는 갈릴리 지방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살고 있었는데 원래 이 요셉은 다윗의 족속인 것으로 다시 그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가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이라 그러면은 다윗의 동네에 있는데 이 동네를 통해서 가서 호적 신고를 하러 가고 가야 됐다는 것입니다. 아직 그들은 정혼한 사이지, 정혼한 사이이었기 때문에 그 어떻게 보면은 좀 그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그가 그 마음에 그 호적하는 일을 통해서 지금 성경 말씀 보니까 잉태한 지 거의 뭐 만삭 가까운 십 개월이 되었다. 그리고 마리아를 데리고 베들레헴 갔다라는 것을 하고 말씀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마리아와 요셉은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을 낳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역사를 보면서 이렇게 로마 황제를 통해서 명을 받고 움직이는 이런 모든 것들, 이게 그냥 우연치 일어난, 우연하게 일어난 일들일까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모든 것이 성경에서 예언된 말씀으로 순서대로 하나님 섭리 가운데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속에 메시아의 탄생을 맞지 않게, 만약에 그 고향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다면은 예수님이 탄생하지 아니하였을 것이고 또 베들레헴이라는 곳에 머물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으로 하여금 다시 이게 그 호적령을 따라서 호적하러 갈 때 그 마리아를 데리고 베들레헴에 가서 예수님을 낳도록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한 칠백 년 전에 미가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을 했는데 미가 선, 미가서 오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들어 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미가 선지자가 예수님 탄생하기 전에, 그 예수님께서 탄생하기 칠백 년 전에 먼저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이 절의 말씀 다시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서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로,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하신 그 말씀. 다시 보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로 이 세상에 오시는데 어디에서? 베들레헴에서 나게 될 것이란 예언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예언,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일 점 일획이라도 틀리지 아니하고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 이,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무오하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분명하게 이루어지는 놀라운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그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시고 예언하신 그 일들을 실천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뭐라고 말씀하셨냐? 내가 다시 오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는 그 믿음의 신앙을 가지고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말씀 안에서 우리가 늘 성경을 보고 읽고 또 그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보는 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읽는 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억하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단계를 우리 성도들이 이제는 조금 조금 더 내년 곧 한 주간 후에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는데 더욱더 말씀 안에서 실천적으로 영적 깊은 성숙, 성숙함을 이룰 수 있는 선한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실 그 당시 유대 나라는 망했습니다. 로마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뭐 이런 사랑 가운, 이런 가운데 그 모든 것들, 더 불행하게도 말라기 선지자 이후부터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런 일들이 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구약시대로부터 지금까지 그 많은 선지자들이 메시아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라고 선포하고 예언을 하였지만은 그 당시 사람들은 메시아에 대한 소망이 희미해졌습니다. 나라도 사라지고 식민지가 되었고, 그냥 이 모든 가운데 메시아에 대한 그런 그 갈망의 그 기억들은 이제 점점점 사라지는, 다시 얘기하면은 학자들이 이 시기를 뭐라고 얘기하냐, 암흑적인 영적 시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 어두워져 있는 상황들, 이런 영적으로 이 깜깜할 때 선지자의 예언대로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지신 그 은혜. 그 당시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에는 많은 제사장들, 서기관들 살고 있었지만은, 있었지만은 누구도 메시아의 탄생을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냥 영적 암흑기에 있었기 때문에 그냥 눈으로만 알고 있고 또 기억으로만 알고 있었지 진정으로 말씀의 실천을 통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 영적 소경들이었기 때문에 말씀을 보면은 제사장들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읽고 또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서기관들 늘 말씀을 기록하면서 그 안에 있는 일들을 더 실천적으로 모습을 보여야 될 사람들입니다. 머리로는 다 알고 있지만 실천적인, 실천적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오신 것을 모르고 있는 영적 소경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이런 영적 소경으로 살아가고 있는 소위 신앙인들이 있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보고 읽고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실천함을 통해서 영적 성숙함에 이룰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만 어떤 자들이 깨어 있었을까? 지금 보면은 메시아의 탄생을 알리는 별이 번쩍번쩍 빛나는 그 나타났을 때 별들을 보고 베들레헴까지 먼 길을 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동방 박사들입니다. 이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을 찾아와서 엎드려 경배를 하고 보배합을 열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별을 보고 깨달았죠. 와, 정말 메시아가 오시는구나 하면서 별을 쫓아서 먼 길을 향하여 예수님 앞에 경배하고 그 안에 예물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무리가 있었습니다. 한밤중에 캄캄한 밤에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이었습니다. 천사들이 전해주는 그 말을 듣고 베들레헴에서부터 내려가가지고 예수님을 찾아가서 경배하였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동방박사들과 양을 치고 있는 목자들, 이 두 무리만 예수님의 탄생을 바라보면서 실천적으로 발걸음을 옮겨 경배하며 영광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고대하는 그런 메시아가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영적 암흑기 속에 있는 자들은 그것을 몰랐지만은 이 메시아 탄생을 바라보고 있는 그 동방박사들이나 양떼를 지키고 있는 목자들을 통해서 온전히 그 크신 은혜를 깨닫고 그의 믿음의 실천으로 가 찬양과 경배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일을 보여주면서 우리에게도 이러한 경배와 찬양을 깨어있는 신앙으로서 우리가 바라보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죽은 자들이 돼서는 안 됩니다. 잠자는 자들이 돼서는 안 됩니다. 깨어있는 자들이 되어서 주님 앞에 나와 영광과 경배를 돌리는 기쁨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그런 헤롯 왕과 또 그 밖에 많은 제사장 서기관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가 이제 동방박사들의 움직임을 통하여서 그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아니, 메시아가 탄생했다고 동방에서부터 박사들이 그 별을 보고 끝까지 내려 경배를 함을 통해서 이제는 예루살렘에 소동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어떤 것이냐? 구약시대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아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말씀을 통하여서 명령해 주셨을 때 노아가 방주를 만들고 그 방주, 방주 안에서 구원의 은혜를 많은 자들에게 선포를 하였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듣지 않았습니다. 노아의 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홍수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 그냥 무, 무시해버리고 또 눈을 감아버렸습니다. 노아의 식구들이 방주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세상 사람들은 자신들이 할 것 다 하고 즐기고 놀고 많은 것을 하였고, 홍수가 나자마자 이제 그들은 멸망하는데 깨닫지 못하고 죽게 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의 영혼이 이렇게 세상에 물들어서 즐거움과 욕심과 이기적으로 나아가는 모습이 아니라 깨어있는 자를 통해서 언제 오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 정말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부를 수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이 시간에도 눈을 감고 뭘 묵상하고 계시는지 잠을 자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눈을 뜨고 하나님 앞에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님 은혜의 영광이 내 자리에 내 마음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눈을 부릅뜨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말씀 보면 마태복음에 보면요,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하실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을 수 있는 은혜를 가지고 주님의 말씀에 늘 준비된 자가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예수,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준비된 영접할 수 있는 준비자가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주님이 오시는 그 기쁜 날을 맞이할 수 있는 자가 돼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누가복음 이 장 칠 절에 보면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더라. 아, 이때 당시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향으로 움직이는, 이동하는 모습을 보여, 보여줄 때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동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관에 묵을 곳이 없었더라. 지금 요셉과 마리아가 만삭의 몸을 통하여서 고향으로 가는 그 발걸음 속에 어찌 보면은 그 시간에 그 조금 편히 쉴 수 있는, 좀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그럴 공간이 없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만삭의 몸에서 이제 태어나기 위한 그 구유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곳에서 탄생시킨 그런 모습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참 이 생각을 한번 해보았는데 정말 이때 당시에 사람들이 너무 고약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인심이 너무도 없군 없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은 만삭의 여인의 몸을 보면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우리는 그래도 버스나 전철 타시면 어떻게 하시나요? 자리를 내어주죠. 우리 권사님만 그러신가 보네. 딱 오면 눈 감고 어, 자는 척 안 하시지요? 노약자나 임산부가 있으면 자리를 내어주는 그런 인심이 우리에겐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게 되면은 예수님을 지금 잉태한 마리아의 몸이 만삭의 몸인데 어찌 보면은 방이 없다고 왜 이 힘든 몸을 갖고 고향으로 내려온 그 발걸음이 얼마나 그 여정이 힘들었을까라고 생각하면 조금 쉴 수 있는 공간이라도 줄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인심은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자신의 목적에 의한 물질에 잡혀있는, 이때가 한몫 잡을 수 있는 기회니까 우리가 뭐 더 많은 것, 이런 것을 잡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보게 되니까 사사기 시대 때의 모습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사사기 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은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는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이 일의 발단을 통해서 베냐민 지파가 큰 고통을 당합니다. 엄청난 고통을 당합니다. 이스라엘 각 지파들이 총 공격을 해서 이 베냐민의 지파에 있는 자들을 다 죽여버리고 겨우 남자 육백 명만 남겨놓는 그런 보존하는, 이것도 하나님의 자비로 남자 육백 명만 남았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런 은혜, 이런 사랑, 이런 실천적인 모습이 없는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그 심판이 얼마나 크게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사사시대 때 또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로 인한을 통해서 함께해 준 그 생명, 그 생명이 다시 새롭게 일어날 수 있는 축복의 은혜가 하나님의 주심의 그 자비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실 때 양과 염소를 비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양과 염소를 비유해 주시면서 오른쪽에는 양을, 왼쪽에는 염소를 두고 뭘 해주셨냐? 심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양을 향하여서 창세부터 복을 받을 자들이라 라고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너희들은 내가 주릴 때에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을 하였고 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다라고 하였습니다. 근데 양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결코 주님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언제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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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주님께 이런 대접을 했습니까? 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자, 지극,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십니까? 이런 양의 칭찬이 혹시 우리 성도들에게도 보여주고 있습니까? 나타나고 있습니까? 이 연말에 작은 자에게 실천할 수 있는 모습으로 거룩한 성탄절을 의미 있게 보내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편 왼쪽에 있는 염소들에게는 책망을 하였습니다. 내가 주릴 때, 목마를 때, 나그네 되었을 때, 벗었을 때, 병들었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도무지 너희가 나에게 사랑을 베풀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책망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염소들이 뭐라고 얘기했냐? 주님을 만났으면 그렇게 해드렸을 텐데 우리가 언제 주님을 만난 적이 있냐고 반문을 합니다. 제가 보였으면 만났으면 했을 텐데. 이때 예수님께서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자에게 하지 않는 것이 곧 내게 대하여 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책망하셨다는 거죠. 이 핑계가 참 염소들의 핑계가 우리들의 입술에 늘 마음에 있습니다. 뭔가 얘기하면 늘 핑계를 댑니다. 뭐가 이래서 저렇고요, 저래서 저렇고요, 뭐 이렇고 형, 환경이 시간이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아, 정말 염소 같은 그런 신앙을 갖고 있는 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양처럼 누가 보던 안 보던 우리에게 있는 작은 자들을 섬기고 사랑하고 품을 수 있는 은혜를 갖는 선한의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그 은혜, 즉 예수님께서 지금 해산을 하려고 하는 그때 마리아가 만약에 우리 성도님의 가정에 나타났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랑으로 베풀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으로 품어 주시기 바랍니다. 냉정하게 없어요. 빈방 없어요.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라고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이 진정한 사랑의 그 사, 사랑의 그 따뜻함을 가지고 품어줄 수 있는 그 사랑의 성탄절을 준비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요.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 우리의 마음속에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머릿속에만 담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들으면서 감동을 합니다. 아, 좋았어 라고 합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실천적으로 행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선한 성도들은 모든 말씀을 듣고 읽고 보고 행함을 통하여서 실천의 모습이 자연스럽게 묻어나올 수 있는, 향기가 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함이 없는 그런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였습니다. 죽어있는 믿음이 아니라 우리는 살아있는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은혜의 사랑을 실천적으로 함께 할 수 있는 기쁨의 성탄절을 준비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다 같이 시작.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살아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믿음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말씀을 아는 것, 두 번째는 말씀을 신뢰하는 것, 세 번째는 말씀을 사랑하며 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세 가지의 형성된 과정입니다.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신뢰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하는 것까지, 무엇과 함께 사랑으로 행할 수 있는 우리 성도가 되어서 이 기쁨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서 더욱더 크게 일어나고 사랑을 잃어버린 그 생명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다시 새롭게 줄 수 있는 성탄절이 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쁨의 성탄절 즐거워하면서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